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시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사회학자들은 요즘의 시대를 삼불의 시대, 세 가지가 없는 시대라고 합니다. 첫째, 불신의 시대입니다. 믿을 수 없고 믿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한국에서 오신 어떤 목사님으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퇴근할 때입니다. 15층 아파트예요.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때 어떤 중년 부인이 막 타더래요. 이 목사님은 10층을 눌렀습니다. 근데 이 부인은 층수를 누르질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답니다. 10층 가세요? 아무 대답이 없어요. 이 목사님은 얼마나 민망했을까요? 그래서 겸연쩍게 서 있다가 10층에서 내렸습니다. 내리면서 보니까 그 부인이 그때 가서야 층수를 누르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세상이 험악하면 이 남자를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나중에 뒤따라올까 봐 겁난 거죠. 다음날 새벽 기도에 가서 하나님께 이런 하소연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 나이가 60인데 아직도 제 얼굴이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둑놈같이 생겼습니까? 자, 어디 외모 때문에 그런 거겠어요? 세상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둘째, 불안의 시대입니다. 뭐가 없으면 불안합니다. 특히 지갑에 돈이 없으면 불안하다는 사람 많아요. 지갑이 좀 두툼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불안하다는 겁니다. 허나 돈이 많아도 불안하긴 마찬가지. 어쩌면 없는 사람보다도 있는 사람이 더 불안할 겁니다. 그러니까 있어도 불안, 없어도 불안이에요. 불안을 영어로 anxiety라 그러죠. 이 말은 라틴어의 angustia라는 말에서 나왔는데 그 뜻은 숨이 가쁘다, 가슴이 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 숨을 가쁘게 하고 우리 가슴을 뛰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세상을 살고 있는 거예요. 셋째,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무엇이 불확실합니까? 확실한 거 없어요. 정치가 확실합니까? 아니면 경제가 확실합니까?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현대인들의 아픔은 현재의 아픔 때문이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 때문이다. 건강을 잃어 고통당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고통은 오늘의 고통 때문이 아니라 장차 내 건강이 어떻게 될지 불확실하다는 데 있어요. 자녀의 문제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죠. 허나 그들의 고통은 오늘의 고통 때문이 아니라 장차 내 아이들이 어떻게 될 건지 불확실하다는 데 있습니다. 사업의 부진으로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허나 그들의 진정한 고통은 사업의 부진 때문이 아니라 장차 이 사업이 어떻게 전개될 건지 불확실하다는 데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탈불신의 시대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불신의 시대에서 탈피하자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우린 서로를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국민은 정치가를 못 믿고, 학생은 선생을 못 믿고, 남편은 아내를 못 믿고, 어른들은 아이들을 못 믿는 세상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무언가 이 불신 속에서 탈출하도록 해야 하는데 그 욕구마저도 상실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슬픔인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책망 어린 어조로 꾸짖는 말씀이 나옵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이 말씀 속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참으로 많은 걸 가르치셨어요. 훌륭한 제자란 선생이 하는 걸 그대로 다 쫓아서 할 수 있어야 좋은 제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들에겐 불신이라는 게 있었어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예요. 보는 것 다르고 행하는 것 다르다는 겁니다. 주님이 하실 일 따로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따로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점이 주님을 성나게 만든 겁니다. 이 말씀이 실린 뒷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 앞에 한 아버지가 벙어리 귀신 들린 어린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는 보기는 멀쩡한데 불 속에 뛰어들고 말도 못하고 자기 몸을 상하게 하고 피를 내고 해서 정말로 사고뭉치였어요. 이 일은 아들에게도 골치지만 아버지에게도 골칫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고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대로 다 해봤어요. 양약도 써보고 한약도 다려먹고 물리치료도 해보고 정신과 상담도 해봤을 겁니다. 또 영적으로 효염 있다는 사람을 찾아서 산으로도 가보고 바다로도 가봤을 겁니다. 그러나 번번이 실패였어요. 아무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적어도 이 아들의 병에 있어서만큼은 이 아버지는 통달한 사람이에요. 어느 때 발작이 일어나고 어느 때 진정이 된다는 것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또 누가 고칠 수 있고 누가 고칠 수 없는 것까지 상식이 풍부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찾아온 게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는가 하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산 밑에는 9명의 제자들만 있었어요. 여기서 웃지 못할 해프닝이 일어나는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가운데 눕혔겠죠? 이 아이를 빙 둘러싸고 한 사람씩 나와서 손을 얹고 기도했을 겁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썩 물러나가라. 아마도 떠들썩했을 겁니다. 그러나 귀신은 아들에게서 나가지 않았어요. 이 아이의 아버지는 또 한 번 실망을 합니다. 아유, 그래도 뭔가 기대를 했었는데 여기서도 별 도리가 없구나. 낙심천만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께서 세 명의 제자들을 거느리고 내려오신 거예요. 이때 이 아버지의 표정을 보세요. 얼마나 제자들에게 실망을 했으면 주님에게까지 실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신반의하면서 주님께 물어봅니다. 선생님, 제가 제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을 통해서 기도를 받아봤는데 여기 9명 중 한 사람도 고치질 못했습니다. 보아하니 당신이 이들의 선생님인 것 같은데 만일 당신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이 얼마나 무시하는 말입니까? 얼마나 기분이 상하는 말입니까? 하실 수 있거든이란 말은 제자들이나 주님이나 다 같은 부류에 놓고 하는 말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제자들이 시원치 않으니까 스승도 시원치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실 수 있거든이란 말은 당연한 말이에요. 수긍이 가는 얘기입니다. 우린 무슨 어려운 일을 앞에 놓고 안 된다, 힘든다, 어렵다, 곤란하다 이렇게 말하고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부정부터 합니다. 이걸 자기 암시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이건 정말로 그 일이 안 돼서 불가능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미리 안 된다고 단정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적이에요. 자기 부정을 해놓고 보면 모든 길이 다 막힙니다. 주님은 가능하다고 하는데 내가 불가능하다고 미리 방어벽을 쳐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일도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은 이 아이 아버지에게 이걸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어떤 분은 믿음을 에로스적인 믿음과 아가페적인 믿음으로 분류하는 분도 있습니다. 에로스적인 믿음은 어떤 거냐 하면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서 나 중심적으로 이걸 믿습니다 하는 거예요. 에로스적인 믿음은 모든 것의 출발지가 바로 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내 병 고쳐주시면 믿겠습니다. 주님, 내 사업 일으켜주시면 믿겠습니다. 주님, 기적만 보여주신다면 여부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귀신 들린 자의 아버지와 같은 행동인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쉽게 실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런 것 때문 아닙니까? 여기 찾아가 보니까 여기서 만족을 찾지 못하고, 저기 찾아가 보니까 저기서도 만족을 찾지 못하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그 아까운 인생을 소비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께 묻습니다. 우린 주님을 찾을 때 꼭 나 필요할 때만 찾지 않습니까? 내가 어렵고 고달프고 피곤할 때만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지 않나요? 이건 에로스적인 사랑을 나누고 있는 겁니다. 나를 중심으로 한 믿음, 그거 길게 가지 못합니다. 언젠간 내가 나를 배신하고 주님을 배신하고 말 거예요. 반대로 아가페적인 믿음은 모든 것의 출발지가 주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약속을 내가 그대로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시면 네 하고 받아들이고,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실 때 아멘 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은 물으셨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맘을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세 번 물으신 말씀이 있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물음입니다. 이때 마지막으로 사랑하느냐고 물으신 물음은 희랍어로 아가파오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정말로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네 아픔까지도 내 고통까지도 내 눈물까지도 사랑할 수 없겠니? 이것이 아가파오입니다. 진정으로 이런 각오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여라.
믿음의 정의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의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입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인적이 드문 길입니다. 웃으며 가는 길이 아니라 땀을 흘리며 가는 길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골고다를 걸어간 것처럼 주님의 고난의 길을 내가 따라가는 게 믿음의 길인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생각할 건 믿음 그 자체의 문제가 아니에요. 믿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참 믿음의 사람이 되면 이젠 귀신에게 끌리지 않을 수도 있고 병을 이길 수도 있고 심지어 다른 사람의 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믿는 자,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철저한 믿음의 사람은 마음이 평안합니다. 그 평안이 충만할 때 그는 영육적으로 건강하고 다른 사람도 평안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책 한 권 소개해드리겠어요? 신앙 간증집입니다. 제목은 축복받은 생존자들의 특징, 이런 책입니다. 이 속엔 한결같이 죽을 병에 걸렸거나 완전히 망했거나 실패했거나 더 이상 절망할 수 없는 사람들이 축복된 변화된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을 가만히 분석해보면 몇 가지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이들은 바로 그 고난들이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는 거예요. 그들이 만난 하나님은 두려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풍족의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은 절대로 나쁜 것, 하찮은 것, 보잘것없는 걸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인생의 전환점을 통해서 겸손을 배웠다고 합니다. 전엔 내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주님을 알고 보니까 난 그렇게 미련하고 어리석기가 짝이 없고 약하기가 그지없는 거예요. 세 번째는 그러다 보니 남을 도우려는 거룩한 근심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저들은 이젠 혼자서만 살려고 하질 않고 남을 도우려는 그런 마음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불릴 듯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네 번째는 내 믿음의 모델을 찾아 닮아가도록 노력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위대한 기적을 일으킨 자 뒤에는 틀림없이 기적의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 일생에 일어난 일에 대한 책임감에 눈을 뜨게 됩니다. 이젠 누구의 책임이 아니라 나 때문이었다. 내가 책임진다. 이젠 다른 사람의 잘못이 보이는 게 아니라 내 잘못이 보이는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젠 더 이상 두려움이 생기지 않고 소망을 꿈꾸고 비전을 갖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꿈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이상 6가지만 약술해 드렸습니다만 이걸 단 하나로 압축해서 말하라고 한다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축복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 대신 그 무거운 짐을 다 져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볼 때 문제는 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음 따라 변하는가, 이게 더욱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정치 풍토가 바뀌고 사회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고 경제 구조가 변한다 할지라도 그 깊은 일면에는 믿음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네가 나를 믿는다고 하고 내가 너를 믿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맥이 서로 간에 흘러야 하는 겁니다. 우린 더 이상 불신의 시대 속에서 탈피해야 합니다. 믿고 신뢰한다는 건 그 사회의 뿌리예요. 믿음은 참된 사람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그 능력을 믿고 그 지혜를 믿고 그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는 거고 형제를 믿는 거고 이웃을 믿는 겁니다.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본문과 똑같은 사건을 기록한 곳이 있습니다. 우린 성경을 볼 때 어떻게 기적이 일어났나, 누가 어떻게 고침을 받았느냐에 관심을 쏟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병 고치는 얘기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이 환자를 고치신 후에 무슨 말씀을 덧붙이셨는가 하면, 너희가 만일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기적의 근원을 믿음으로 연결시키셨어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질문은 우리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제가 샌프란시스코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헬만 웨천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저에게 새로운 성서 해석학을 가르쳐준 분이에요. 전 이분께 늘 감사를 하고 있어요. 이곳에서 공부할 때 우린 매일 아침 채플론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자신의 목회 현장에서 일어난 일들을 나누는 게 그날의 메시지였습니다. 어느 날 호주에서 오신 목사님이 나오셔서 목회 현장에 대한 보고를 했어요. 이분의 말씀은 아주 소박했고 겸손했습니다. 그 말씀의 요지는 이 목사님은 큰 도시의 자그마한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인 수는 그리 많지 않지만 모든 면에 있어서 안정이 돼 있고 또 현재 자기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는 얘기였어요. 그런데 그날 예배를 마치고 외첸 교수가 강의실에 들어왔는데 영 표정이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그날 예배를 평론하는데 왜 여러분은 그렇게 포부가 적으냐 하는 거였어요. 욕심 없고 소박한 행복하면서 사는 건 좋지만 앞을 향한 도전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네들은 왜 그렇게 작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느냐는 겁니다. 우리 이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과연 우린 그렇게 살아왔어요. 꼭 우리에게 필요할 때만, 삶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만 우린 하나님을 찾았어요. 만일 그것이 겨우 그때그때의 상황을 모면케 해주시는 주님으로 모셨다면 우리 주님은 그만한 주님밖에는 되지 못하는 겁니다. 적어도 믿으면 꿈이 있어야 하고 이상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위대한 믿음이 위대한 사람을 만들고 위대한 역사를 일으키는 겁니다. 우린 지금 안팎으로 어려운 현실 속에 처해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실을 바라보자니 바라볼수록 문제가 문제를 일으키고 나중엔 그 문제가 산더미처럼 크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남에게 손 벌리고 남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까? 정말로 우리로 하여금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케 만드는 문제가 뭔가요? 정치, 경제, 도덕과 윤리의 문제입니까? 그 어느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불신의 늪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린 지금 사람과 사람을 못 믿고 심지어는 하나님마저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믿지 못했던 이 어린애 아버지는 모두를 불신했기에 예수님까지도 불신했던 사람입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그를 책망하고 꾸짖으시면서도 사랑하셨어요. 그 속에 있는 작은 믿음을 찾아내려고 하셨습니다. 우린 날마다 많은 사건을 만납니다. 많은 고난도 당합니다. 이 많은 역사는 도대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믿음 버리게 하고 바른 믿음 갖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일 겁니다. 우리는 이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세상을 향하던 시선을 주님께 돌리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가능성을 맡기세요. 주님이 나를 지배하는 생활, 주님이 나를 인도하는 생활, 이것처럼 복되고 귀한 건 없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